포스코퓨처엠 노동조합 동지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 십사 대 노동조합 위원장 선거에 출마한 기호 이 번 김경범입니다. 여러분, 저희 회사 홈페이지에는 이렇게 회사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아이들의 미래가 더욱 빛날 수 있도록 친환경 미래 소재를 통해 세계 변화를 선도하는 기업 포스코퓨처엠. 그리고 대표이사 인사말에는 고객, 주주, 협력사, 지역사회 등 이해관계자의 의견에 귀를 기울이며 기업 시민의 책무를 다하겠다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회사 소개와 대표이사 인사말 어디에도 노동자에 대한 내용은 찾아볼 수 없습니다. 포스코퓨처엠의 오늘에 있기까지 그동안 보이지 않는 곳, 가장 낮은 곳에서 묵묵히 희생해온 동지 여러분의 피와 땀에 대한 가치와 고마움은 어디에도 찾아볼 수 없습니다. 회사는 글로벌 기업이 되기 위해 끊임없이 변화를 시도하며 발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포스코퓨처엠은 앞으로도 더 좋은 회사가 될 것이 분명합니다. 이런 회사의 발전은 곧 우리의 피와 땀의 결실입니다. 하지만 지금의 현실을 보면 우리의 업무 환경은 과거에도 지금도 큰 차이가 없습니다. 암묵적으로 강행된 이십칠 년의 무교섭. 동지 여러분, 만족하십니까? 저 김경범, 실리를 찾고 명분을 주겠습니다. 노동조합이 교섭을 하지 않는다는 것은 노동조합이길 포기하겠다는 것과 같은 의미라 생각합니다. 저는 동지 여러분의 희생과 우리의 정당한 권리를 찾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우리 노동조합의 잃어버린 이십칠 년과 노동이란 두 글자를 되찾아오고자 이번 십사 대 노동조합 위원장 선거에 출마를 결심하였습니다. 동지 여러분이 주신 소중한 권한을 권리라 생각하지 않고 같은 위치에서 함께하겠습니다. 노동조합의 주인은 조합원이라는 것을 항상 잊지 않겠습니다. 동지 여러분, 끌려갈 것입니까? 주도할 것입니까? 저와 함께 주도하여 새로운 길을 만들어 갑시다. 기호 이 번 김경범에게 많은 격려와 응원 부탁드립니다.